나이스게임TV.
자, 여러분들은 NGTV 홀스컵 워3 리그 함께하고 계십니다.
네.
Believe 대 양이 1대1이에요. 세 번째 전장 멜팅밸리를 선택했습니다. 양이 선수가. 이거는 뭐 한번 내가 농락해서 뭐 먹겠다.
그렇죠.
예.
자기가 좀 큰 맵에서 상대랑 러시걸 타이밍 잡기 어려운 맵에서 워든 쉽게 렙업하고 멀티 먹고 3렙 펜라 찍고 좀 브링크로 놀겠다.
네.
그리고 전판에 자기가 허무하게 진 것처럼 좀 상대에게 허무하게 승리를 가져오면서 남은 경기까지 잡아내고 나 홀스컵 8강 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선수 준비가 됐습니다. 멜팅밸리로 가겠습니다. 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전장 멜팅밸리고요. Believe 대 양이 1대1입니다. 3경기. 멜팅밸리는 워든이 워낙에 좀 강력한 전장이고 언데드 입장에서는 타이밍 잡기가 가장 어려운 맵.
그렇죠. 타이밍 잡기 어렵다. Believe 선수나 루시퍼 선수가 막 중멀 이런 거 몰래 하고 이래갖고 이긴 적이 있었는데 그만큼 애매하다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
어시거리가 애매하고 가봤자 피해보니까 자기도 멀티 따라가고 지키는 쪽으로 하는 플레이를 할 정도로 맵이 좀 큰, 그리고 최근에 쓰이는 리그 맵 중에 정말 크기도 크지만 가장 다른 양상의 게임이 나오는 전장이죠.
네. 언데드 입장에서는 정말 잘못 만들어진 맵. <laughs> 이런 맵은 정말 밸런스가 파괴되는 맵 아니냐 라는 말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맵이긴 합니다만, 거기다가 그렇다고 해서 뭐 패멀을 가느냐, 워든 나오면 패멀 나오면 뭐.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언데드란 종족이 홀을 안 지어도 멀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홀까지 지어야 안정적인 멀티를 할 수 있다는 얘기고, 다른 종족들은 타워, 가드 타워, 그러니까 가드 라인을 건설한 후에 그 바리게이트를 치고 멀티를 하는데 언데드란 종족은 썩은 땅을 사가야 되는데 썩은 땅을 초패머를 할 때 사가려면 야드를 지어야 되고 야드를 빨리 지으려면 알타가 말도 안 되게 느리는 fiend build급 정도로 대나가 늦게 나오고 그러면 패멀이 아니에요.
그렇죠. 역시 뭐 네.
그러니까 결국에 야드가 없이 멀티를 한다는 얘기는 땅을 못 간다는 얘기고 타워를 못 짓는다는 얘기고 너무 허술한 멀티 걸리면 망하는.
저는 아직까지도 뭐 종종 얘기하는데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워크래프트3 이제 레인 오브 카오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 종족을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
네. 네. 그렇죠.
그러면서 언데드는 멀티가 쉽고 <laughs> 만든 사람이 워알못이야.
멀티가 쉬운 종족. 멀티가 쉬운 종족.
<laughs>
그러니까 우리나라, 그러니까 굳이 뭐 따지자면 우리나라가 일하기 좋은 나라, 뭐 이런 거죠.
<laughs>
나겜 직원들 얼굴에 웃음이 가시지 않더라고요. 끊이지 않더라고요.
자, 지금 사냥하는데 일단 acolyte 근처에 왔고요.
네. 5마리?
와, 이거 뭐죠?
이거 실수 같은데?
약간 위험하다고 판단하지 않았어요?
아니 이게 그 wisp을 가끔 더블 클릭해서 찍으면 다섯 위에 2마리가 따로 있었는데 걔네를 데려올 생각 없었거든요.
아,
근데 5마리가 고쳐요 이걸? 진짜로? 계속?
안정적이긴 하네요.
아 너무 돈 아까운데 진짜로.
Priest
차라리 워사덱에 한번 덜 치고 나무 먹는 게 낫지 않나요? 이 정도면?
무적 potion 나왔어요. 그래도.
나무 한번 먹는 동안에 혹시라도 데나가 도착을 해서 뭐 호일 견제 이런 거 당할까봐 이런 선택한. 와 근데 undead가 굴두기 데려왔잖아요. undead가 피해를 주려고 왔는데 이렇게 다수가 고친 건 의외로 좋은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.
근데 이제 나무가 없어서 많이 고쳐지지가 않았어요.
예. 또 어디선가 wisp이 5, 4마리가 또 와요.
또 와요?
6마리? 한 마리 잡혔거든요? 지금 전 wisp이에요.
그러면은
7마리.
tech가 어떻게 되죠?
Wisp 또 잡혔고요, mob한테. 그래도 경험치는 꾸역꾸역 막탄 안 치고 워가 잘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, 예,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금 undead도 2구를 데려왔잖아요.
Steal했어요.
그러니까 undead도 tech가 되게 빠를 순 없어요. 아마 지금쯤 호러 예, 죽어야 하나?
이거 포탈 타야 되나요?
그냥 죽었네.
죽네요.
이게 그러니까 왜 이제까지 undead가 예, 이제까지 왜 undead가 이득을 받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코일을 찍었기 때문이에요.
Deny 했어요. Deny 구리 죽였어요.
사실 unholy였으면 그렇다는 이득을 못 보는데 코일이었기 때문에 wisp도 잡고 뭐 mob도 steal하고 이랬었던 건데 결국에 코일을 찍으면 안 되는 이유가 저런 거죠. Unholy Aura가 있어야 demon 상대로도 Warden 상대로도 좀 살 수 있거든요.
어쨌든 경험치를 주지 않고 1레벨에 죽었으니까.
예. 뭐 손익계산 따져보면 나일이 손해봤죠.
네.
예. 그렇다고 해서 undead가 되게 날카롭게 tech가 올라가고 있는 건 아니에요. 본인도 2구를 데려왔기 때문에 tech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고요.
자, 텔포 사고 그걸 빼먹나요?
어?
Warden으로 빼먹기. Priest가 있으니까 heal 주면서 빼먹기 가능은 합니다.
네, 가능은 한데 이게 아이템이 좋은 게 안 나와주면 되게 비효율적인데 지금 여기가.
좋아요.
에페.
제일 좋은 거 나왔어요. 제일 좋은 거.
아. 와. 그러니까 이게 머니까 같이 큰 사냥하니까 undead도 똑같이 사냥하는 것 같잖아요. 우리가 뭐 오나전에서 보면은 뭐 오크랑 나일이 같이 사냥하면 뭐 나일이 유리하다 이런 얘기 하는 것처럼.
네.
근데 같이 사냥하면 undead가 렙업하던 말던 Warden 3렙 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이게 게임이. undead가 여기서 좋은 아이템을 줍건 데나가 렙업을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. Warden이 빨리 3렙 찍혀서 블랙을 딱 올리고 있을 때 들어오는 게 아픈 거거든요.
레벨업 2레벨.
에 마라스마드.
아이템은 마나스란드.
아, 이 게임 벌써
워든쇼가 예상되는 상황이에요.
예.
아이템 또 뭐 나왔죠?
구클러.
아,
당장 인벤이 꽉 차 있긴 하지만 뭐 쓸만합니다. 에코를 잡을 때도 평타 칠 때 좀 세고. 이러면서 이제 지금 양이 선수가 원하는 건 뭐냐면 워든 3레벨짜리가 시간을 끌어줄 동안 자기가 5시 멀티를 안 칠 수 있게 도와주는 거거든요. 자, 보이죠?
자, 이거 예, 와드로 보고 있다는 거 알지만 어쩔 수 없는 사냥인가 본데요.
보이죠? 룬 때문에. 이거 데나 신발 없거든요. 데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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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나. 텔포도 없어요. 텔포 샀어요. 아까 양이가.
3레벨. 이건 포탈인가요?
자, 구울로 바리게트 치나요? 자, 스틸 평타 스틸. 자, 병력 올라오거든요. 이거 데나가 아니라 굴도 다 죽을 수 있어요.
블링크.
아, 이거 포탈 타야 돼. 포탈 타야 돼. 지금 눌러야 돼요. 의미 없어요. 예. 이러면 자, 굴 한 마리까지? 이러면 지금 양이 선수가 워랑 용병으로 5시 멀티 안 치고 워든이 지금 블랙 누르 타이밍에 가서 에콜 한 마리만 잡아도 되게 이상적인 그림이거든요. 지금?
자, 이거 블랙 못 누를 것 같은데요. 블랙 누르기 너무 불안한 타이밍이죠.
안 누를 수 있나요, 언데드가?
안 누를 수 없죠.
네, 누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
못 누르네요.
거기다가 그 보면은 그 뭐죠? 네크로폴리스 하나 더 짓는 경우도 있거든요.
아, 지금 안 눌러서 이게 올 게 뻔해.
텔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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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야 텔포 빨리 타야 돼. 텔포 지금 타야 돼요.
더스트. 아, 코일을
네,
acolyte 살리는 데 썼어요.
그렇죠.
약간 아쉽습니다만 블랙 못 눌러요. 지금도 못 눌러요. 돈이 없네요.
이거 좀 아쉬운 게 중멀 중멀 중멀. 하.
결국 멜팅밸리에서는 이렇게 하거나 저렇게 하거나 어쨌든 휘둘릴 거 뻔하니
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블랙 눌렀다가 워든한테 휘둘려가지고 그냥 폭망하느니
어? 설마 towering인가요? 중멀이 아니라?
모르죠.
Towering이다. 대각선으로 가는데요. 지금 3시 멀티로 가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가는데 세컨 나가시 towering인가요? 워드 스킬 트리에 펜나 없어요 지금. 봤어요. 인베 봤어요. 데나 인베 봤어요 지금. 지금 갈 데가 아니죠 양이.
아, 저 acolyte 하나 잘랐어야 되는데.
아니 상대가 올인 오는데 지금 뭐 어디 가나요? acolyte 왜 잡나요 가서. 데나한테 지금 누적 쉐스를 날렸어야죠. 아니 이걸 지금 acolyte 왜 잡으러 오는 거죠? 텔포도 쿨이고. 아 이게 무슨 판단입니까?
자, 나가스위치
아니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protector 만들고 있네요.
잘하고 그러니까 판단 그러니까 대처는 좋은데 상대가 올인 러쉬로 오는데 왜 워든이 에코를 잡으러 가죠?
Town is under siege.
블랙중도 아니고 포탈.
텔포 아닌가요?
텔포가 쿨이에요 쿨 아직. 역 쓰고.
Protector 날라갔어요. 파괴됐어요.
네, 왼쪽에 protector 하나 더 짓고 있는 것 같은데 나가시 칠리 포션.
자, 그래도 이거 undead 약간 꼬라박을 수 있습니다. 로어에서 드라 나오면 로어 돌리지 말고 싸대기 때려야죠. 나가시 전사 Warden 4레벨. 자, 굴 파고드는 거 berserk 잡고 있고요, 굴이.
자, 어떻게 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이제 문엘이 없어요.
예, 지금
나지고 문엘이 없고요. 그런데 섀도우 스트라이크는 아파요.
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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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a Sling Wand mana potion 사야죠. Mana potion 그냥 사야죠. 먹었어요, 먹었어요. 에펜 안 흘리고 그냥 먹었어요. 데나 전사 멜팅밸리는 안 돼요.
아! 안 돼요. GG. <laughs> 안 되네요.
아, 이렇게 날카롭게 들어오는 것처럼 보였는데도 오는 동안에 진짜 풀 tech이 완성될 정도예요. 오는 동안에 풀 tech이 완성될 정도예요.
안 되는 맵이다. 안 되는 맵이다.
예. 이게 블랙을 눌렀어도 에콜테로 당해서 망했고, 그러면 상대가 멀티가 돌아가고, 뭐 중모를 하기에도 뭐하고, towering 가기에도 뭐하고.
피닉스 제라님이 634개 쏘고 3개.
에이씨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6343 했더니 약간 자존심 상했나봐요.
연말이라 돈도 많이 쓰고 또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싸워야죠, 예비 신부랑.
<laughs>
야, 그런 돈으로 좀 맛있는 것 좀 사줘라 좀.
감사합니다.
경기 보자.
<laughs> 자, 잠시 쉬었다가 네 번째 경기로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들 NGTV 홀스컵 워3 리그 함께하고 계십니다.